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여러 사람들을 만나시고 승천하셨죠. 사십 일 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을 남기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이 다 귀하고 아름답고 감동적이지만 부활하신 후 디베랴 바다에서 나타나신 예수님의 모습은 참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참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주님의 마음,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 성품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당하는 모습을 눈으로 지켜본 사람들입니다. 삼 년 동안 주님으로 섬기고 따랐던 그들이었지만 그 공포 앞에서 다들 외면하고 도망친 제자들 아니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지만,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에게는 주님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힘도 에너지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고향으로 돌아가서 바닷가에서 늘 하던 것처럼 물고기를 잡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물고기 잡는 일마저 여의치가 않아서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한 마리도 낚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참으로 영적으로 무너진 상태였고 정서적으로 바닥난 상태였고 또 육신적으로도 피곤하기 짝이 없는 새벽 아침을 맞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새벽 미명한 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일 절 한번 보시죠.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니죠. 주님께서 먼저 실망하고 상심하고 아무런 힘이 없는 제자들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제자들이 말씀대로 던졌더니만 몇 마리요? 백오십세 마리. 큰 물고기 백오십세 마리가 가득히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얻을 수 없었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했을 때 백오십세 마리에 그물이 찢어질 만큼 건져 올렸지만 그물은 찢어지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은 어느새 바닷가에 숯불을 피워두고 계셨고 또 떡과 생선을 구워서 기진맥진한 제자들에게 서빙하시는 오늘 이 장면 구절 한번 보시죠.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십삼 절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여러분, 얼마나 멋진 우리 주님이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 독생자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다. 십자가에 그 무서운 일들을 통해서 다 도망가고 배신한 제자들이지만 문을 꽁꽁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 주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이제 디베랴 바닷가에서 마치 폐잔병처럼 지쳐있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야, 너희들이 갈릴리 출신인데 지금까지 물고기 한 마리를 낚지 못했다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 자, 이제 나와 너희가 함께 이 상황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자. 뭐가 문제인지 한번 분석해, 분석해보고 회개할 게 있으면 회개하자. 이렇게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숯불을 준비하시고 떡과 생선을 구워서 그들을 먹이시는 우리 주님. 얼마나 따뜻하고 결코 제자들을 버리지 않는 우리 주님. 최근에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 애순이를 지극정성으로 끝까지 지켜낸 양관식이라는 멋진 남자가 있습니다. 그 박보검도 참 멋있었지만 우리 주님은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고 근사한 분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가 많잖아요. 또 지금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은 나보다 또 내 가까운 사람보다 우리 주님이 더 나를 생각하시고 우리가 회복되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제자들이 이렇게 낙담한 채 지쳐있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회복의 은혜가 좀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야 할 것 같다는 느낌을 갖고 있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회복을 바라시고 또 지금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먼저 숯불을 피워두고 계셨어요. 여러분, 바닷가에 새벽입니다. 찬, 아무리 팔레스타인 땅이지만 새벽은 춥고 차가웠을 거예요. 그곳에 이미 불 피워둔 숯불은 얼마나 낭만적입니까? 또 밤새 수고했던 제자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것이었을까요? 저도 숯불에 대한 옛날 기억이 있어요. 뭐 아시는 분은 제가 설교 때 가끔씩, 가끔은 아니더라도 한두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우유 배달을 했거든요. 보통 네 시에 오토바이를 타고 우유를 가득 싣고 출발을 합니다. 뭐 그래도 여름이나 봄, 가을은 괜찮지만 겨울은요. 겨울은 새벽 네 시, 다섯 시 일어나는 것도 힘들지만 새벽 공기를 가르면서 다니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몰라요. 그러다가 가끔씩 이렇게 숯불을 피워둔 곳이 있어요. 공사장이에요. 뭐 빌라 신축하고 뭐 이러는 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잠시 멈춥니다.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같이 불을 쬐요. 또 그 시간에 이제 인부들이 나와서 불을 피우고 이제 일할 준비를 하고, 또 그러면 또 서로 그 시간에 함께 깨어있는 사람들끼리 묘한 연대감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불 좀 쬐다 가라 그러고 혹시 먹을 게 있으면 주기도 하고, 저도 우유 하나씩 이렇게 돌려드리고 <laughs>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시간이 참 따뜻한 시간이었어요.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어요. 아마 이 제자들에게도 이 숯불, 저에게는 그렇게 느껴졌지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제자들의 입장에 서서 감정이입을 해서 입체적으로 오늘 이 본문을 함께 좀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베드로, 오늘 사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지만 또한 베드로가 주연이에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베드로의 포커스가 돼 있잖아요. 베드로 입장에서 지금 이 상황을 한번 우리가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베드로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마 눈을 들지 못하는 거죠. 너무 그립고 보고 싶고 사랑하는 예수님이지만 그 예수님 앞에 예전처럼 나설 수가 없는, 면목 없는 베드로예요. 그런데 그 베드로 앞에 이 새벽에 숯불이 피워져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어떤 장면이 떠올랐을까요? 어떤 장면? 불과 며칠 전에 베드로는 밤새 숯불 앞에 있었습니다. 기억나세요? 요한복음 십팔 장 한번 보시죠. 십팔 장 십칠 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그 불빛, 그 숯불 옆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예요. 지금 숯불을 피우고 계신 예수님을 보면서 베드로는 불과 며칠 전에 그 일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더 얼굴을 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장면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지만 자기가 뭐 나설 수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무너진 사람이니까. 그래서 나는 그냥 고향 바닷가에 가서 물고기만 잡겠다 라고 한 이유가 거기에 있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오늘 본문의 사건 뒤에 오늘 우리 찬양대가 불렀던 찬양처럼 예수님께서 베드로, 마음이 무너져 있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몇 번이요? 세 번 질문하셨어요. 왜 세 번일까요? 한국 사람도 그렇지만 유대인들도 사무세판을 좋아하나. 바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바로 그 일을 떠올리게 하시기 위한 주님의 지금 무대 준비인 거예요. 불과 며칠 전에 성만찬 때, 최후의 만찬 때 나는 모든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끝까지 주님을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큰 소리 쳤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바로 예수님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자부했지만 아니었어요. 늘 자신만만하고 의욕에 넘치는 베드로였지만 실패자라는 것이, 배신자라는 것이 드러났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자신만만했던 베드로에게 이 일은 얼마나 가슴 아픈, 얼마나 부끄러운, 얼마나 슬픈 일이었을까요? 그 베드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바로 베드로가 보고 있는 숯불입니다. 이 숯불이 베드로의 죽음을 의미한다고 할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무너진, 여러분이 좌절했던, 여러분이 처절하게 실패했던 지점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예수님은 그래서 다른 때가 아니라 바로 이 디베랴 바다에 숯불을 피우면서 제자들을 만나 주신 거예요. 이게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탄탄대로가 아닙니다. 반드시 믿음의 삶에 거쳐야 할 것이 자기 부인의 길이에요. 자기 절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감과 의욕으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죽는, 자기를 부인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회복의 은혜를 준비하기 위하여 이 새벽에 숯불을 피워두고 제자들을 기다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가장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숯불을 준비하신 우리 예수님. 이 숯불은 제자들에게 지금 육체적으로 필요한 것일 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회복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회복을 위하여 준비하시는 우리 주님. 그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을 위하여 자식을 준비하셨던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네 자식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셨지만 어느새 하나님께서는 이미 숫양을 준비하셔서 그 수양이 장차 아브라함을 대신 희생하여 번제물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희생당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회복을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시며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숯불만 준비하신 것이 아니라 뭘 또 준비하셨어요? 떡과 생선을 준비하셨어요. 주님이 직접 구우신 떡과 생선을 보고 있는 제자들, 또 그것을 먹고 있는 제자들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제자들 중에 누군가가 야, 정말 밤새 아무것도 못 먹고 고생했는데 때마침 잘 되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맛있게 많이 먹었을까요? 그럴 분위기가 아니죠, 지금. 주님 보기가 민망합니다. 온갖 회한과 후회, 아픔, 고통스러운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생각들이 지금 그들 머릿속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떡과 생선을 나누어 주는 그 장면을 통해서 그들이 떠올린 잊을 수 없는 한 사건이 있어요. 뭐죠? 뭐예요? 오병이어의 사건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때도 떡과 물고기를 나누고 있는 그 장면. 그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그때부터 벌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실 것을 암시하시고 보여주셨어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살. 흥미롭게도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상징물로 뭐였습니까? 물고기였어요. 익투스라고 물고기였습니다. 지금 숯불 위에 서서히 구워지고 있는 생선, 바로 우리를 위하여 번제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자기 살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들은 지금 십자가 사건을 다시 떠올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 또 회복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거예요. 숯불과 생선. 숯불은 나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또 동시에 떡과 생선은 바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에 우리 몸에 이 두 가지 흔적을 다 갖고 있어야 합니다. 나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 두 가지 흔적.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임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게 나의 죽음이죠. 그리고 나를 따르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거예요. 두 가지 흔적. 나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사도 바울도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사도 바울의 죽음, 그게 바로 다메섹 도상에서 있었잖아요. 자기의 눈이 멀어버린, 자기가 눈 뜨고 있다고 생각하고 율법을 쫓아 행했던 그 모든 것이 사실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일이었고, 하나님께서 그 눈을 가리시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 인간 사울은 죽은 거예요. 그리고 새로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지 않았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나의 소망, 나의 죽음이 거기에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신 교회입니다. 우리가 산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세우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죽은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세워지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기도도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죽는 자리예요. 기도는. 성경도 말씀도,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결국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그 보혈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도 나의 타고난 천성이나 나의 선량한 양심이나 남다른 인격으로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음으로 용서를 하는 거예요. 그 자리까지 가야지 진짜 용서입니다. 그래야 성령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도, 말씀을 읽는 것도, 용서하는 것도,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도 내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주를 따른다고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반드시 자기가 죽는 숯불과 같은 체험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그렇게 교회를 위하여 열심히 봉사한다고 했는데 결국 그것이 내 힘으로 하는 것이었구나. 그러니까 결국 내 인격이 드러나고 나의 봉사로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고 내가 이것밖에 되지 못하는 사람이었구나. 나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절대 내 힘으로 용서할 수 없는 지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깨닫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숯불이 우리의 회복의 출발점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바로 제자들의 실패한 자리에 예수님께서 나타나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숯불의 사건을 떠올리게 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떠올리게 하고 십자가 사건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회복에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실패나 좌절, 무너짐의 경험이 있다면 여러분 그거 잊어버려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덮어버림으로 말미암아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떨쳐내십니다. 그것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바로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볼 수 있도록, 그 자리에서 십자가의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수준, 나의 연약함, 나의 실패, 이런 것들이 장사 지내진 그곳에 우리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거기서 새로운 출발, 새로운 은혜, 회복의 은혜, 새로운 사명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과거가 있습니까? 어떤 아픔과 상처가, 어떤 고통과 절망의 시간이 있었습니까? 그것 때문에 늘 내 발목이 잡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트라우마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이 섬김에 있어서, 용서에 있어서, 사랑에 있어서, 기도에 있어서 좌절했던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나의 열정이나 나의 능력을 증명해 보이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결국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곳에 복음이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숯불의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숯불 앞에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에 그 무거운 짐을 감당하셨던, 석쇠에 올려진 생선처럼 하나님 앞에서 화목 제물이 되어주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그분이 내가 아니라 그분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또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곳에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디베랴 바닷가의 그 아침, 그 회복의 시간, 그 새로운 출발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디베랴 바닷가에 그 차가운 바람이 불 때 제자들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육체적으로 모든 것이 다 고갈되고 피폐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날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와 주셨고 그들을 위하여 숯불을 피워주시고 떡과 생선으로 그들을 먹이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심정도 그 제자들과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참 우리 인생을 사랑하면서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넘어지고 주저앉고 우리 에너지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이, 그런 고갈됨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아시기에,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이 시간도 우리의 회복을 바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주님 만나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